생각 좀 해봤어?
아니, 생각은 해봤는데 너 정말 그래야겠냐?
뭐가?
우리 지금까지 좋았잖아. 근데 이런 얘기로 왜 서로 불편한 상황 만드는지 난 이해가 안 되거든.
우리도 이제 30대 중반이고 만난 지도 3년이 지났는데 결혼 얘기 나오는 게 왜 불편한 상황이야?
아, 나이가 찼다고 만난 지 오래됐다고 반드시 결혼해야 될 이유는 없잖아. 남녀 사이의 끝이 결혼이란 거 난 그거 요즘 시대엔 촌스럽다고 생각한다. 결혼 안 해도 지금 너무 좋고 행복한데 왜 결혼이라는 제도에 묶여서 살아야 돼? 야, 주변에서 결혼은 준비부터 엄청 싸운다더라. 나는 결혼이라는 제도 자체가 별로라고. 뭐 동거면 모르겠지만.
아, 근데 지금도 우리 거의 반동거 아니야? 일주일에 3, 4일은 같이 생활하잖아. 그럼 그게 결혼이랑 뭐가 다른데?
아, 뭐 어쨌든 그 느낌이 다르잖아. 법적으로 혼인신고한 거랑 반동거는 무게부터가 다르다고.
말 돌리지 말고 그냥 확실하게 말해. 넌 나랑 결혼할 생각 없어서 이러는 거지?
아, 뭘 또 그렇게까지 말해.
너 지금 계속 생각해보겠다는 둥 바쁘다는 둥 이런저런 핑계로 질질 끈 것만 지금 몇 달째냐? 지금 이 순간에도 시간은 계속 가고 있다고. 우리가 언제까지 젊을 것 같아?
아, 그럼 어떡해. 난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.
무슨 준비?
아, 결혼하려면 돈을 모아야 될 거 아니야.
안 그래도 그 얘기도 하고 싶었는데 너 여태까지 얼마 모았어? 우리도 이제 경제 상황 다 까고 서로 얘기할 단계 같은데.
아, 별로 못 모았어. 나도 푼돈 가지고 결혼하기엔 고생만 할 것 같으니까 결혼에 대해 부정적인 거고.
아니, 그래서 얼마나 모았는데?
암튼 결혼할 만큼은 아니야. 아니면 이건 어때?
뭐가?
앞으로 3년 동안 진짜 죽었다 생각하고 돈 모으는 거. 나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앞으로는 데이트하면서 쓸데없는 돈 쓰지 말고 서로 아끼면서 만나자. 그렇게 3년 정도 모으면 서울의 전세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? 그럼 그때 결혼하는 거지.
지금부터 3년 뒤면 30대 후반에 접어들 텐데 그럼 아이는 어떡하게?
아, 뭐 그건 그때 상황 봐서 낳든가 말든가 해야지. 솔직히 요즘은 하도 세상이 흉흉해서 애 낳고 키우는 것도 좀 불안하고 굳이 애 없어도 우리 둘이 잘 살면 상관없잖아. 그리고 너 결혼하면 여자한테는 엄청 손해다. 결혼해봐야 지금이랑 크게 달라지는 것도 없는데 넌 시댁이란 게 생기는 거잖아. 그래도 상관없어?
아, 계속 말 돌리지 말고. 그니까 나랑 결혼은 안 하겠다는 거지?
아, 내가 안 하겠대? 빡세게 돈 모아서 3년 뒤에 하자니까?
그러다 만약 3년 뒤에 또 마음이 변하면? 그럼 그때 난 언제 또 연애해서 언제 결혼해?
야, 3년 만에 변할 마음이면 결혼이고 뭐고 애초에 나랑 만나면 안 되지. 넌 무슨 벌써 나랑 헤어질 걱정부터 하냐? 그리고 어? 결혼에 목숨 걸었어?
내가 사귀자고 했을 때 말했잖아. 우리도 이제 30대니까 결혼 전제하에 사귈 거라고. 그래서 너도 알겠다 해놓고 지금 뭐 하자는 건데? 난 계속 결혼 얘기 누누이 해왔거든?
아, 뭐 그니까 누가 하지 말재? 어? 하자고 돈 모아서 3년 뒤에. 야, 그리고 지금 결혼 못하면 뭐 큰일 나는 것처럼 말하는데 나 어디 안 도망가니까 초조하게 굴지 좀 마.
하, 아니, 난 지금 네 생각이 어떤지 물어보는 거잖아. 네 말 믿었다가 3년 뒤에 또 핑계대면서 미루자고 하면 나 그때면 슬슬 40대에 들어설 나이라니까? 아, 너 진짜 결혼 생각이 있긴 한 거야? 아니, 그보다 나랑 결혼할 생각이 있기는 해?
야, 내가 너 안 사랑하냐? 사랑한다니까?
말 돌리지 말고 똑바로 얘기 안 해? 진짜 나랑 할 생각이 있냐고. 왜 말을 못해? 이거 봐. 3년 뒤에 하자는 것도 지금 이 상황 회피하려고 막 던져본 얘기였지?
아니, 뭐... 아니, 그 시간을 좀 더 주면 안 돼?
얼마나?
3년.
생각할 시간을 3년이나 달라고?
3년은 좀 긴가? 그럼 2년.
아니, 근데 이건 생각할 시간인 거지 결혼을 하겠다 뭐 이건 아니잖아. 2년 뒤에 안 할 수도 있단 거네? 야, 너 지금 하는 거 보면 2년 뒤에도 나랑 절대 결혼 안 할 것 같은데 맞지?
그게 실은 내가 그동안 말을 못한 게 있는데.
무슨 말?
나 비혼주의일지도 모르겠다.
뭐?
미안.
아니, 이제 와서 비혼주의라고? 사귈 때 결혼 전제로 사귀어놓고 이제 와서 비혼주의? 너 나랑 만나면서 결혼 얘기할 때마다 3년 동안 아무 소리 안 하다가 갑자기? <laughs> 야이씨, 장난하냐 나랑?
아, 그럼 어떡해. 너가 너무 좋았단 말이야. 절대 널 놓치긴 싫어서 어쩔 수 없었다고. 근데 그렇다고 비혼주의라 얘기 꺼내면 넌 날 떠났을 거잖아. 그래서 얘기를 못한 거지.
내가 진짜 어이가 없어서. 그러니까 난 황금 같은 내 3년을 네 욕심 때문에 날린 거네?
아, 근데 진짜 사랑해서 그런 거라니까? 난 너 아니면 안 돼. 물론 결혼만 빼고.
됐다. 더 얘기해봐야 달라지는 것도 없겠네. 끝내 우리.
아, 왜?
난 결혼이 하고 싶은데 넌 비혼주의라며. 그럼 우리 끝은 뻔하잖아. 그니까 지금이라도 서로 시간 낭비 말고 각자 갈 길 가자고.
너 나 안 사랑해? 우리가 결혼하고 말고로 끝날 사이야? 내가 너한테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사람이었어?
사랑하는데 지금은 모르겠다. 분명 결혼 얘기를 하고 나서 사귀기로 한 건데 이게 뭐냐고 지금.
아니, 그럼 넌 내가 아니어도 상대가 누구든 결혼만 하면 된다는 소리야? 그건 너무하지 않아?
근데 네가 비혼주의라며. 그럼 끝내야지 뭐 어떡하냐고.
아, 난 너 사랑한다니까. 근데 난 결혼이란 제도에 그냥 회의적인 것뿐이라고.
염병을 하네. 네가 어디까지 날 속일지 보려고 모른 척 해줬더니 아주 주둥이만 열면 거짓말이구나.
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? 나한테 보낸 톡 맞아?
네가 비혼주의라고? 너 나 몰래 선보고 다녔던 거 내가 모를 줄 알았냐?
어?
너 나 몰래 뒤로는 딴 여자들 만나고 다녔잖아. 주변에다가 조건 좋은 여자, 결혼할 때 많이 가져올 여자 소개해달라고 여기저기 술 사주고 다닌다며, 이 개쓰레기 같은 자식아.
아니, 너가 그걸 어떻게...
그래놓고 뭐? 3년 있다가 결혼하자더니 갑자기 비혼주의?
사람이 뻔뻔해도 정도가 있지. 왜? 3년 동안 이 여자 저 여자 열심히 만나보다가 도저히 나보다 조건 좋은 여자가 안 나오면 그제서야 결혼하게? 이 후레자식아?
아, 진짜. 아, 그런 거 아니야. 난 선 같은 거 딱 질색이라 안 나가고 싶었는데 하도 집에서 그런 얘기를 하길래.
집에서 결혼 얘기가 나왔으면 나랑 했어야지. 왜 선을 쳐보고 다녀? 넌 지금 네가 하는 말이 앞뒤가 맞다고 생각하냐? 너가 결혼 얘기 쏙 들어갔던 게 너 우리 부모님이 나 결혼할 때 도와주기 힘들 것 같아서 내가 그 말한 뒤로 결혼 얘기만 하면 반응이 시큰둥했잖아. 이게 뭐겠어? 내 조건이 별로여서 결혼하기 싫어졌단 뜻 아니야?
아, 그래. 솔직히 아니라고는 못하겠다. 물론 결혼에 있어서 사랑이 제일 중요하지만 결혼이 사랑만으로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. 네 말대로 우리 30대 중반이야. 그럼 어떻게 조건을 안 볼 수가 있어? 결혼이 애들 소꿉놀이임? 우리 집은 결혼한다니까 1억 정도 보태준다고 했는데 넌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해준다며. 게다가 임신이라도 하게 되면 나 혼자 외벌이 독박노동 해야 되는데 그럼 나만 너무 손해 아닌가?
<laughs> 이제야 본심이 나오는구나. 처음부터 그렇게 말하든가. 왜 이제야 첫 씨부려서 시간 낭비하게 만들어.
아, 그야 나도 널 사랑했으니까 망설였던 거지. 네 조건이 별로여도 사랑하니까 안고 가보려 했는데 암만 생각해도 결혼은 현실이더라. 사랑만 가지고 할 순 없는 거라고. 솔직히 너 학벌 좋은 거 말곤 나머진 다 그저 그렇잖아. 심지어 부모님도 하나 있는 딸 아무것도 못 도와주신다는데 그럼 내 입장에선 충분히 고민될 만하지. 안 그래?
그니까 결국 돈이 문제란 거네. 알았어. 네 마음 충분히 이해하니까 끝내자 그냥. 네가 원하는 결혼 조건에 내가 안 맞는데 그동안 핑계대느라 고생 많았겠네.
아, 거봐. 내가 너 이렇게 감정만 앞세워서 말할까 봐 그동안 얘기를 못한 거야. 아니, 근데 잘 생각해보면 어? 너나 나나 서로 사랑하는데 그럼 차라리 결혼은 서로 조건 맞는 사람이랑 하고 우리는 계속 만나면 어때?
뭔 소리야 그게?
아, 나 진짜 너 좋아하거든? 그니까 연애는 나랑 계속하고 결혼은 각자 다른 사람이랑 하자 이거지.
그니까 각자 배우자는 놔두고 바람 피우자 이거야?
아, 아니지. 우리가 연애하던 중에 배우자가 들어온 건데 이게 왜 바람임?
그게 바람이거든? 이거 이제 보니까 정신 나간 놈이었네.
아, 그럼 어쩌자고. 너 나랑 헤어질 자신 있어?
너 하는 꼬라지 보니까 갑자기 정남이 다 털려서 미련 없이 바로 헤어질 수 있겠는데?
야, 너 그러다 후회한다. 너 어디 가서 나 같은 남자 만날 수 있을 것 같냐?
야, 여친 몰래 뒤에서 선이나 쳐보고 다니면서 바람이나 피우려는 너 같은 놈보단 훨씬 좋은 남자 널렸거든?
네가 남자를 잘 몰라서 그러는데 나만 이럴 것 같냐? 어? 모든 남자 다 그래. 니네 아빠는 안 그럴 것 같지? 야, 내가 팩트만 말하자면 네 조건으론 절대 나보다 좋은 남자 못 만나. 그럼 결혼은 어중간한 놈이랑 해야 될 텐데. 그럼 굳이 나랑 헤어질 필요 있어? 결혼은 하되 나랑 연애는 계속 하자고.
아니 근데 넌 내 어딜 봐서 조건이 안 좋다고 확신하냐? 결정사 가면 나 그래도 네가 말한 만큼 조건이 나쁜 편은 아니거든?
에휴, 야, 네가 이렇게 현실 감각이 없으니까 내가 너랑 결혼을 안 하는 거야. 돈도 없으면서 네가 무슨 조건이 안 나빠.
그니까 각자 정확한 수입이나 모아둔 돈이 얼마인지 너가 회피하지 말고 정확하게 서로 말했으면 이런 일이 안 생겼지. 네 지레짐작으로만 판단해서 이사달이 난 거 아니야.
야, 결혼할 때 도움 1도 못 준다는데 네가 볼 게 뭐가 있는데.
아닌데? 나 결혼하면 물려받을 거 많거든?
<laughs> 아니, 뭔 개소리야 갑자기. 네가 네 입으로 한 말 까먹었냐? 부모님이 안 도와준다며. 야, 되도 않는 자존심 때문에 악쓰지 말고 그냥 현실을 받아들여. 이렇게 나와봐야 너만 더 추해진다.
네 말대로 나 부모님한테 도움 못 받는 건 맞아. 근데 외할아버지는 다르거든. 우리 외할아버지 지방 유지셔. 특히 손녀인 날 엄청 예뻐하셔서 결혼하면 거기가 어디든 아파트 정도는 선물해 주신다고 하셨거든. 강남이라도 예외는 아니고.
아니, 진짜야?
그러게 각자 경제 상황 솔직하게 얘기하자고 그렇게 말했는데 왜 맨날 회피했냐?
대박. 아니, 그걸 왜 이제 말해. 난 그것도 모르고. 미안, 나 때문에 그동안 많이 섭섭했지. 너가 처음부터 그냥 얘기했으면 여기까지 안 왔지. 이미 진작 결혼했을걸? 너도 알겠지만 나도 어쩔 수 없잖아. 결혼은 현실이니까.
맞아. 네 말대로 결혼은 현실이니까. 네 입장 이제 충분히 이해 간다.
그치? 아, 내가 널 이래서 좋아한다니까. 하여튼 공감 능력 하나는 킹정. 아, 그럼 우리 언제 인사 갈까? 결혼은 올해 안 넘길 거지? 빠르면 다음 달에도 가능하지 않나? 집이 제일 큰 문제인데 그거 해결됐으면 끝난 거니까.
뭐래? 미쳤냐? 내가 너랑 결혼하게?
어? 뭔 소리야 그게? 너 나랑 결혼 안 할 거야? 결혼함으로써 생기는 불안 요소가 지금 다 사라졌는데 그럼 나랑 결혼 안 할 이유 없잖아.
너가 나한테 지금까지 떠든 거 잊었어? 결혼은 조건이라며. 근데 네가 나랑 조건이 맞냐?
아니 뭐.
나 몰래 뒤에서 선 보고 다닌 것도 모자라. 결혼은 각자 알아서 하고 연애만 하자는 네 사고방식 너무 잘 알겠으니까 넌 네 조건에 맞는 여자 찾아. 난 내 조건에 맞는 남자 찾아서 결혼할 테니까.
아니 야, 그건 너랑 결혼하면 내가 힘들 게 뻔하니까 핑계댄 거였지. 아, 설마 내가 그렇게 하겠어?
충분히 할 놈으로 보이는데? 하, 됐고 꺼져. 다신 연락하지 마.
야, 야.
그렇게 저는 남친과 헤어졌고 1년쯤 지나서 전 남친에게 연락이 왔는데 예쁘고 어리고 돈 많은 여자랑 결혼했다고 자랑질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하도 어이가 없어서 찌질하게 뭐 하는 거냐고 꺼지라고 했는데 절 그렇게 놀리며 조롱하더니 그로부터 딱 6개월 뒤에 와이프 돈으로 딴 여자랑 바람피우다 걸려서 이혼 소송 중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역으로 연락해서 말로 신나게 두들겨 패줬더니 분에 못 이겨서 괴성을 지르고는 끊어버렸고요.